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저는 지극히 당연한 결정이고 어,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환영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검이 시작된 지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충분한 증거 수집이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특검이 출범하기 전에도 경찰이나 검찰의 수사는 계속 있어 왔습니다. 이 시점에 청구한 영장이 기각됐다고 하는 것은 특검이 얼마나 무리한 특검이고 정치 특검인지를 스스로 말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검이 우리 국민의힘 당원 명부에 대해서 다시 압수수색하겠다, 영장을 재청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범죄 사실과 어떤 관련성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집행을 하지 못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고, 법원도 만약에 이번 재청구에 대해서 또 다시 영장을 발부한다면 법원 스스로 사법부 위기를 포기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란 우두머리 방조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법원은 이 중대한 범죄 앞에서 구속영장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국민의 눈에는 너무나 명백한 사실인데요. 이 결정은 법이 아니라 정치적 고려와 사법적 방탄의 산물이라는 의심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한덕수는 윤석열의 불법 계엄 시도 국무회의에 참석해 반대하지 않았는데요. 반대한 국무위원이 단 두 명뿐이었던 상황에서 한덕수의 침묵은 곧 동조였습니다. 계엄 선포문에 부서하고 관련 문건을 폐기한 혐의까지 더해져 있는데요. 위증, 허위문서 작성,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까지 죄목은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법원은 구속영장을 기각했는데요. 이걸 국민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법원은 중요한 사실관계와 행적에 대해 다툴 여지가 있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이건 변명일 뿐입니다. 눈앞에 명백한 증거들이 존재하는데도 굳이 다툴 수 있다고 꼬아 해석하는 순간 영장은 무력화되는데요. 사실 법원은 마음만 먹으면 일부 혐의만으로도 충분히 구속 사유를 인정할 수 있었는데도 정재욱 판사는 기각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판사가 애초부터 한덕수를 살려주기로 작정한 것 아니냐는 비판을 피할 수 없는 거죠. 더 황당한 건 읍소 전략인데요. 고령이라 눈도 침침하고 기억도 가물가물하다며 억울하다고 읍소를 했을 거라는 겁니다. 다른 내란 공범들에게는 이런 변명이 통하지 않았는데요. 유독 한덕수만 받아들여진 거죠. 왜 그의 읍소만 통했을까요? 그 이유는 결국 여기서 선을 그어야 한다는 정치적 판단이 개입됐기 때문인데요. 만약 한덕수까지 구속됐다면 박성재를 비롯해 다른 국무위원들도 줄줄이 엮일 테니 결국 사법부가 나서서 내란 공범 수사를 차단하고 방패막이가 되어준 셈인 겁니다. 민주당은 강하게 반발했는데요. 국민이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판결이며 내란 세력에게 잘못된 신호를 준 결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특검이 구속영장을 재청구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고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까지 언급했는데요. 사법부가 특검의 수사를 방해한다면 국민이 직접 제도적 보완을 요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한덕수 영장은 왜 기각된 겁니까?
노영희 변호사님,
난, 난 읍, 읍소 전략이 통한 것 같아요.
과, 과연 그럴까?
한덕수, 한덕수 전 총리가
모두가 읍소했을 텐데, 읍소는.
아니 노인네가 <laughs> 좀, <laughs> 좀 불쌍하게, 예, 되게 여러 가지를 심해서 억울하다. 내가 뭘 했다고 그러냐. 그래서 좀 읍소를 많이 심하게 했다는
근데 왜 이 사람의 읍소만 통한 거예요?
같은 라인 아닌가? <laughs>
<laughs> 같은 나이야. <laughs> 어디로 같은 나이예요?
아, 내가 구체적으로 더 말을 못해요.
어, 뭐 있어요?
더 말을 못하겠고, 예, 어쨌든 간에, 아유, 나, 너까지, 그러니까 당신까지 이렇게 하기는 좀 너무 부담이다.
어. 어. 여기 넘어가면 사실 국무위원들 다 넘어가는 건데 그 전에 딱 막아버린 거 아니에요?
예, 예.
박성재까지 안 가게?
그러니까 막아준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영장 재판 결과 예측하기가 제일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유무죄를 다투는 뭐 정식 최종적인 판결은 어느 정도는 예측이 가능한데, 영장 재판은 영장 발부 여부를, 그러니까 증거를 많이 수집했어. 그래서 정말 빼도 박도 못할 만큼 혐의 입증을 잘 하면 이미 수사가 충분히 이루어졌으므로 증거인멸의 염려가 없다. 이래서 기각하고, 증거가 약간 부족해. 그러면 다툴 여지가 있다. 이래서 또 기각하고, 또 반대도 가능해요. 예, 요번에 보면 주로 내란 방조 혐의와 관련해서 어, 이게 인정되는지가 좀 불확실하다라는 이유로 기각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확실하게 혐의가 인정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문건,
위증,
위증이라든지 어,
문건 숨겼다. 네.
위증.
허위공문서 작성이라든지 대통령 기록물법 위반 이런 거는 혐의 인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발부하기로 마음먹었으면 뭐 일부 혐의에 대한 소명이 충분히 이루어졌으므로 발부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저는 이 판사가 한덕수를 풀어주려고 작정하고 본 거 아니겠는가.
네.
이게 원님 재판 같은 느낌이 있어요. 항상 판결은 A라는 이유로 무슨 B 결론을 낼 수가 있고, 갑이라고 하는 그 이유로 을이라는 결론을 낼 수 있어요.
그렇죠.
항상 쓸 수 있어요. 뭐든지 쓸 수 있어요. 아무리 이상해도.
근데 예를 들어 씨씨티비가 나왔는데 그전에는 못 봤다고 하다가 씨씨티비 나오고 나서 이제 부, 부인을 할 수 없으니까 보긴 봤는데 기억이 안 난다.
예, 예. 음.
이걸 어떻게 믿어줘? 네. 계엄 당일날 자기가 평생 처음인데 대통령이 계엄 당일날 지시사항을 줬는데 어, 기억이 안 나요. 이거 거짓말이잖아요.
반면 국힘당은 사필 규정이라며 쾌재를 불렀는데요. 조은석 특검의 논리가 빈약했다느니 민주당 하청 수사라느니 하면서 본질을 흐렸습니다. 심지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까지 끌어와 조롱했는데요. 내란 공범을 옹호하는 게 아니라 아예 집단적 방탄에 나선 겁니다. 이쯤 되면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고 민주주의 자체를 조롱하는 행위인데요. 국민이 묻고 있습니다. 내란 방조와 공범의 혐의가 이렇게 명백한데 왜 풀어주느냐는 겁니다.
내란이 성공했더라면 민주주의는 무너지고 국민의 자유는 짓밟혔을 텐데요. 그 중대한 범죄를 두고 기억이 안 난다는 말로 넘어가도록 방치하는 게 정의입니까? 사법부가 스스로 내란 세력의 보호막을 자처한다면 결국 국민이 직접 심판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제 남은 길은 분명합니다. 내란 공범은 반드시 법의 심판대에 세워야 하는데요. 필요하다면 내란 특별재판부를 즉각 설치해야 하고 특검은 다시 영장을 청구해 끝까지 구속해야 합니다. 한덕수에게 면죄부를 준 이번 판결은 역사의 수치로 남게 될 텐데요. 정재욱 판사의 이름 역시 그 옆에 기록될 겁니다. 내란 공범을 풀어준 판결은 법의 이름을 빌린 정치적 결정인데요. 하지만 국민은 기억할 겁니다. 한덕수와 정재욱 판사 모두 국민 앞에 책임을 져야 할 텐데요. 민주주의를 지켜내는 힘은 사법부가 아니라 결국 국민의 눈과 분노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사건이었습니다. 이번 판결은 참으로 기괴한 판결인데요. 그러나 국민은 속지 않습니다. 내란 공범은 반드시 단죄될 것이고 이 불의한 판결은 민주주의의 심판대 위에서 부끄러운 기록으로 남게 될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걸 풀어주고 싶은 마음이 딱 생기면 평상시에 성정으로 비추어봐서 눈도 잘 안 보이고 <laughs> 기억력도 안 좋은 고령의 피해자로서는 충분히 불안하고 떨리는 마음에 기억을 못할 수도 있는 것이다.
어.
저 사람이 평생 동안 공직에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거짓말할 이유가 뭐가 있겠느냐.
때려주죠.
더더군다나 저런 종류의 소극적인 행위만 가지고 이것을 어, 뭐 이 내란 방조에 정말 중요한 범죄를 했다고 하기가 그럼요.
김현장, 김현장이기 때문이에요, 혹시? 그럼요. <laughs>
<laughs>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요.
어, 김현장이 지금 중요하구나.
특판에 대한 논의를 어, 불을 땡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의미 있는 게 세 가지를 다 아, 부정당한 거거든요.
그렇죠.
혐의 입증에 대한 거, 증거인멸, 도주 우려, 이 세 가지를 특검에서 지금 삼백육십 쪽이나 냈단 말이에요.
법적 평가 관련 중요하죠.
그러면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다 부인 부인 거짓 거짓 하다가 마지막에 얻어 걸리니까 씨씨티비 나오니까 인정하고, 그러니까 그 인정한 것 때문에 나중에 다툴 여지가 있다. 그다음에 고령에 뭐 또 재판에 저 저 특검에 잘 출석한 걸로 봐서 뭐 도주 우려가 없다. 그런 식이면 저희도 계속 거짓말하다가 나중에 가서 인정하고, 아, 내가 인정했으니까.
그것도, 그것도 봤다는 것만 인정하고 내용은 생각 안 한다.
그렇죠.
이거는 거짓말일 수밖에 없고 뭐라고 의심해야 정상적이냐면, 야, 이거 기억나는데 매우 중요한 거니까 이거를 자기가 한 거면 빼박으로 오래 감옥에 가니까 거짓말 하는구나.
네.
이렇게 생각해야지 정상.
극우 중 극우 성향의 장동혁이 국힘당 당대표로 선출됐는데요. 이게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국힘당 몰락의 자화상입니다. 윤석열 면회를 공언하던 장동혁을 당대표로 뽑았다는 건 이미 당이 미래도 희망도 없는 극우 집단으로 전락했다는 걸 보여준 거죠.
또 이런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잘 모르는 분인데 저한테 이제 페북 메신저로 문자가 왔어요.
정보 보고.
네.
저는 국민의힘 당원이고 이번 전당대회에 투표했습니다.
예.
전 어차피 김문수도 선택지가 될 수 없는 상황으로 봤고 그렇다면 보수 진영을 위해서는 국민의힘이 빨리 망하는 게 낫다는 생각으로 <laughs> 이번에 장동혁을 뽑았는데 저랑 같은 생각을 하는 당원이 꽤 많지 않았을까요?
음. 어.
라는 문자를 저한테 보내셨어요.
음.
근데 이제 친한 분들도 한동훈 대표를 좋아하던 분인데 이번에 자기도 장동혁 뽑았다는 거예요.
음. 예.
어제 연락 와서. 그래서 왜 그랬어요?
어.
그랬더니 똑같은 얘기를 해요.
아.
이런 분들도 한 이천사백여 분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 <laughs> 아, 예.
정치평론가 장성철 소장 말처럼 차라리 국힘당이 빨리 망하는 게 보수진영을 위해 낫겠다는 계산으로 일부 당원들이 장동혁을 찍었다는 건데요. 실제로 페북 메신저로 온 당원들의 이야기도 비슷했습니다. 김문수는 선택지가 될 수 없고 그렇다면 아예 망하는 길을 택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다는 건데요. 게다가 평소 다른 후보를 지지하던 당원들조차 같은 이유로 장동혁을 선택했다고 하니 상황이 얼마나 막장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뭐 장동혁 후보가 될 거라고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면서 많이 좀 힐난을 당하긴 했죠.
아.
왜 혼자서 장동혁이라고 하냐. 물론 이제 우리 이 박 실장님도 같이 동조를 해줘서 힘을 얻긴 했는데 사실 그냥
예.
이게 비합리적이고 비상식적인 전망이에요.
토... 그래서 국민의힘은요, 비상식적으로 이해하면 금방 답이 나옵니다.
그 말이 맞는 말이네.
윤 어게인 당이기 때문에 윤석열을 당시 윤석열 정부를 이해할 때 비정상적으로 이해하면 다 답이 맞았잖아요.
<laughs>
아.
지금 윤 어게인을 주장하는 두 주자가 나왔으니까 비정상적으로 판단을 하면 장동혁 후보가 돼야죠.
아.
더 비장, 비정상적인 사람이.
또 다른 정치평론가 서영주 소장은 국힘당을 비상식적으로 이해해야 금방 답이 나온다고 꼬집었는데요. 윤석열을 중심으로 비정상적 판단이 일상화된 당이라면 이번에도 더 비정상적인 사람이 대표가 되는 게 딱 맞는 그림이라는 겁니다. 결국 전한길 극우 세력이 국힘당을 숙주 삼아 완전히 장악해버린 거죠. 국힘당이 윤석열의 기생에 여기까지 무너진 것도 모자라 전한길 같은 극우 정치 브로커 집단에게까지 잠식당했다는 사실은 충격 그 자체인데요. 이쯤 되면 더 이상 정상적인 보수 정당이라고 부를 수도 없습니다. 국힘당은 이제 국민을 위한 정당이 아니라 극우 괴물들의 놀이터가 됐는데요. 그래서 당원들조차 차라리 망하자며 장동혁을 뽑은 거죠. 결국 국힘당은 앞으로 더욱 빠르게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에 이어 장동혁 그리고 전한길로 이어지는 국힘당의 비극은 국민이 아니라 스스로를 향한 자해인데요. 끝내는 국민들이 철저히 심판할 수밖에 없습니다.